지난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학생회관 중강당에서 학교 안전관리팀과 동아리 간의 간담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첫째, 동아리방 내 전열기구, 침구류, 장판 등을 내놓아야 한다. 둘째, 동아리방마다 개별 도어락을 제거하고 케이티 도어락을 일괄적으로 설치해야 한다가 논의 안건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논의가 지속되었지만 화재 등의 안전 문제를 대비해야 하기에 안건을 진행해야 한다는 학교 측과 다른 방식으로도 안전 문제를 보완할 수 있다는 동아리 측의 입장이 팽팽하게 대립했습니다. 또한 이를 서둘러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간담회에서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학교 측과 대부분의 동아리 대표자들이 모이는 내년 삼월 전체 동아리 대표자 회의에서 이를 논의해야 한다는 동아리 측의 입장이 갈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전열기구는 난방기 수리 후 제거하고 침구류와 장판은 삼월 전체 동아리 대표자 회의 때까지 보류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케이티 도어락 관련 안건은 거수를 통해 비상대책위원장이 동아리 대표자들의 의견을 취합한 후 진행되는 것으로 정해졌습니다. ABS 이자현입니다.